시편의 말씀, 시편 85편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85편 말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부분은 이제 이스라엘이 70년 동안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이 다시 돌아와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약속하신 그 시간이 이제 70년이잖아요. 그 70년의 포로 생활을 이제 끝내고 이제 다시 돌아옵니다. 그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아시다시피 이제 성전을 재건하고 그리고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함으로 인해서 도시 재건을 이제 다시 하게 되죠. 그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그들은 소망을 품었고 희망을 가졌어요. 다시 이제 회복된 그런 이스라엘을 생각했죠. 그런데 우리가 이미 알다시피 우리가 이제 소선지서나 또는 역대 상하를 통해서 우리가 알다시피 그들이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에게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포로기에서 돌아오기만 하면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 이런 것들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런 가운데서 그들은 희망을 품고 있었는데 문제가 무엇이냐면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다라고 하는데 이제 그들의 낙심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바벨론으로 이제 유수됐던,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그들이 돌아온다라는 것이 그렇게 생각만큼 쉽지는 않습니다. 70년의 시간이니까 거기에서 정착되고 삶의 터전이 거기에서 마련되고 이렇게 하니까 그들이 다시 돌아온다라고 하는 이 부분에서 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와야 되는 것이잖아요. 이민사회가 그런 거잖아요. 외국에 나가서 이제 이민자의 그 처절한 삶을 바닥에서 살다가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그런 가운데 본국으로 온다라고 하는 것, 모든 것을 다 정리하고 다시 본국으로 온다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민사회가 이민 사회 속에서 정착을 하신 분들이 쉽게 고국을 밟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것이죠. 어쨌든 이들은 신앙으로 인해서 돌아왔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회복, 하나님이 그것 속에서 여전히 그들의 가운데 만나는 이 어려움을 그들은 더 어렵지 않겠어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에는 70년 동안에 하나님이 그들을 정결케 하고 또 그들의 땅을 하나님이 정결케 하기 위한 시간들이라고 생각하면서 안위할 수 있었고 돌아가는 날을 바라볼 수 있었지만 돌아왔는데 여전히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 그때보다 지금이 더 낙심되고 그리고 소망이 꺾이는 아픔을 경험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오죽하면 우리가 희망 고문이다 라는 말이 있겠어요? 그만큼 희망이 소망이 꺾일 때 그 고통과 아픔이라고 하는 것은 소망을 가질 때보다 더 큰 아픔이고 고통이 될 수밖에 없죠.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라는 질문을 이 고라 자손의 이 시에서 우리 가운데 보여줍니다. 결국 우리가 이런 가운데 놓이게 됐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결국 이 하나님 앞에 우리 가운데 맺으신 그 언약, 그리고 언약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사랑, 그래서 우리가 언약적 사랑이라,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인애라 또는 인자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하죠. 그래서 그 부분에 관해서 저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보려고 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주의 땅에 이제 거두셨던 은혜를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베푸셨어요. 은혜를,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이제 돌아오게 하셨으며, 이게 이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가 이제 돌아오게 되는 그 돌아옴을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은혜를 베푸셔서 돌아오게 하신 것이에요. 그러니까 주께 이제 주의 땅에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그 진노가 있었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 이제 돌아오게 하셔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 가운데 돌아오게 하셨던 놀라운 은혜가 있죠. 그래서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죄악을 덮으셨죠. 이게 이제 바벨론 포로에 끌려갔던 그들 속에서 하나님이 이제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셨고 모든 죄를 하나님께서 덮으셨구나. 이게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자들의 인식이고, 그들의 이 인식은 말씀에 기초한 그것이었죠. 그래서 보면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이제 돌이키신, 그래서 이제 그들이 이렇게 돌아오게 되었는데, 여기까지가 이제 이런 과거에 포로로 갔다가 돌아온. 그런데 지금 그들의 삶이 달라지지 않았어요. 여전히 그들의 삶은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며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거두소서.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미 돌이키셨을 때는 은혜를 베푸셨고 그리고 모든 죄를 덮으셨는데, 그들 속에 그들의 삶이 여전히 주님의 그 분노 아래에 있는 것으로. 왜냐하면 그들의 삶 속에서 달라진 게 없어요. 희망이 없어요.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 가운데 잠시 있었던 게 아니고 영원히 아닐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이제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정말 우리는 어떻게 살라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영원히 노하시고 대대에 70년이 지난 그 이후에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의 진노만 계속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정말 끔찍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분노, 이것이 우리 가운데 계속된다고 생각을 하면, 야, 그게 지옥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하나님의 분노가, 진노가 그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그 속에서 내가 이 자격이 안 되는 그런 은혜 자체가 그렇잖아요. 자격이 안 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 이것은 이제 언약적 사랑이죠. 이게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어요? 자녀가 이제 같이 부모와 살아가는데 사랑도 돌봄도 없이 계속해서 진노하고 분노하고 지적하고 하면 그 아이에게는 아마 그 가정이 지옥이 되지 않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보면 우리가 주님, 우리 향한 진노와 분노, 이게 우리는 이미 알고는 있죠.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가 없으면, 하나님의 이 징계가 없으면 자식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이런 진노와 분노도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사랑인 것을 우리가 알지만, 그러나 우리는 이런 유의 사랑만으로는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시인도 노래하는 것이죠. 시인도 지금 이야기하기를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다시 살리사. 이게 정말 와닿지 않아요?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주를 기뻐하도록. 이 말씀이 이 아침에 정말 와닿는 거예요. 정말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정말 우리가 이 다시 살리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셔서 이 살리사라고 하는 부분에서 생각하는 게 뭐겠어요? 분노와 진노가 아니라 하나님의 용서가 있고, 하나님의 용서가 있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 이것도 사랑인 줄 알지만, 이것도 사랑이지만, 오늘 우리가 뭔데 이런 보다 따뜻한 사랑, 보다 따뜻한 사랑, 이런 어떤 거친 사랑보다 우리가 세상에서 정말 우리가 바라는 이런 사랑이 있다면 그것은 따뜻한 사랑이죠. 정말 따뜻한 사랑. 이런 어떤 옛날에 과거에 보면 따뜻한 남쪽의 나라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정말 사람은 우리가 이 따뜻하고 그리고 사랑 넘치는 이 따뜻한 사랑이 우리 가운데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똑같은 사랑이라도 매일 분노하고 진노하는 가운데 이런 거칠고 그리고 뭔가 각진 이런 사랑 속에서는 이 사랑에 오히려 또 상처를 입어요. 이 사랑에 각지고 모지고 하는 이런 부분들 속에서 이런 어떤 따뜻한 사랑, 그래서 각지지 않고 우리가 어떻게 모지지 않는 이런 부분 속에서 이 사랑이 우리를 살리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어떤 사랑을 받고 계십니까? 분명히 하나님의 진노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죠. 근데 사람은요, 너무나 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런 하나님의 이런 각진 사랑으로는 우리가 그것을 온전하게 감당하기 어려워요. 이것도 분명히 은혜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용서가 사랑이 그리고 우리를 품으시는 이 따뜻한 사랑, 이것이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러한 사랑을 우리는 갈구하고 희망하고 바라는 것이죠. 그럴 때 주의 백성이 주를 이제 기뻐하는, 주를 기뻐하더라. 그러니까 이런 사랑 속에서 이제 하나님을 기뻐하는, 주님을 기뻐하는, 그래서 내가 이 주를 기뻐한다라고 하는 이것은 주와 함께, 내가 주와 함께 기뻐한다라는 말로도 되거든요. 그래서 주님과 더불어서 내가 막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6절의 말씀, 우리를 다시 살리사. 오늘 세상 속에서 우리의 삶이 어떻습니까? 물가는 올라가죠. 올라가는 소식만 들리죠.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지친 소식들이 넘쳐나잖아요. 이런 삶의 자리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살리사, 우리를 다시 살리사. 기쁨으로, 기쁨으로. 그래서 우리가 이런 사랑 속에서는 늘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염려가 있고 우리가 좀 눌림도 있고 이런데 이런 사랑이 될 때 좀 가슴도 좀 펴지고 마음도 좀 열리고 그리고 비로소 웃을 수도 있고 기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주를 기뻐하도록 우리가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하나님 분명히 우리를 살리사 우리를 기쁨으로, 주님과 함께 기뻐하는 기쁨으로 우리를 부르실 것을, 그렇게 하실 것을 다시 한번 그들의 힘을 내어서 이 소망을 품는 거예요. 그리고 주의 인자하심을, 이 주의 인자라고 하는 것은 언약적 이 사랑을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이 언약적 사랑, 이거는 이제 변치 않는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의 인자하심을, 이것은 이제 언약적 사랑을 이야기하시는 것으로서 우리가 그 언약이 우리가 영원한 것처럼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영원한 것이죠. 언약적 사랑을 우리 가운데 보이시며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이 시인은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간구해요. 인자하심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며, 저는 이 보이시며라는 이 말씀이 아침에 이 묵상하면서 정말 많이 와닿았어요. 보이시며. 인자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우리를 그냥 아무것도 그렇지 못할 때, 너무 답답할 때, 아니야, 우리 하나님 사랑하셔. 하나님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셔. 라고 되뇌이지만 보이는 게 없는, 보이는 게 없는. 근데 시인은 우리 가운데 이야기해요. 인자하심을 우리 가운데 보이시며, 보여주시며, 그렇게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오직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 사랑 속에서 하나님이 사랑이 하시는데 막 그 마음속에 그 사랑이 느껴지지 않을 때, 또 차갑게 다가올 때, 그럴 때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님의 이 사랑 우리 가운데 보이시며, 보이는 사랑, 이 참 고마웠고 이게 필요한 거죠. 우리는 봐야 믿잖아요. 도마도 <clears throat> 부활하신 예수님을 봐야 믿겠다. 이건 인간의 약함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의 사랑도 우리 가운데 보여주세요 라고 기도하잖아요. 주의 구원을 우리 가운데 주소서. 오늘 하루를 보내면서 주님의 그 언약적 사랑이 우리 가운데 펼쳐지고 보여지는 이러한 귀한 하루. 정말 우리가 이것만 생각해도 참 감사하지. 주의 구원을 우리 가운데 주소서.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주의 백성, 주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이것은 우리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샬롬이라고 하는 이런 이제 평화, 화평, 평안 또는 안녕 이런 모든 것을 담고 있는 그런 말이 샬롬이죠. 이것은 전쟁이 없는 것이 아니라 전쟁 중에도 누리는 평화, 이렇게 말씀할 수 있는 부분인데, 세상이 막 복잡하고 세상이 막 난리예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우리 마음속에 요동함이 없고 마음의 염려가 아니라 평화가 임하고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막 피어나는 이런 상태를 샬롬이라고 하죠. 그래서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이런 보이는 환경, 여건, 조건 이런 것이 아니라 오늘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어다. 돌아가지 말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우리가 이런 상황, 어려움 돌아왔을 때도 희망이 없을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이 부분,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리로다. 주님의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리로다. 결국 우리가 이 구원과 경외하는 자라는 부분 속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바로 그거죠. 우리가 그런 말이 있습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이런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 돕는 자를 도우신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거는 이제 뭐 세상적인 이야기인데 성경의 이야기는 달라요. 이렇지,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를 경외하는 자, 경외하는 자. 열심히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지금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이 경외하는 자에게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도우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를 도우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열심히 우리의 신앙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어떻게 경외할 것이냐 라고 하는 부분이 우리에게 요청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열심히, 열심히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열심히 신앙이 되고 열심히 하나님을 움직이게 하는 도구라고, 은혜의 방편이라고 생각하면 어렵다는 거죠. 하나님 은혜의 방편은 경외고 예배고 기도예요. 그래서 우리 땅에 그 영광이 머무리로다. 오늘 시온, 이게 이제 시온이죠. 장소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시온. 오늘 저와 여러분의 가정, 또 이 교회가, 우리가 사는 지역이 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그런 시온과 같은 그런 곳, 하나님의 시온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우리 땅에 머무리로다. 우리 땅에 임하는 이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다면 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인애가 이 진리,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인애와 진리. 어디 성경에 보면 사랑과 진리, 이렇게 사랑과 진리라고 표현되고 있는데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과 진리가 만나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이 있는데 세상에서는 그 사랑에 우리가 이 부정과 불의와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세상에 온갖 감언이설이 넘치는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 사랑과 말씀이 그 가운데 있는, 그래서 말씀대로 사는 백성들과 그 속에 하나님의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이게 너무 아름다운 모습이죠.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이게 어디서 만나겠어요? 여기서 만나는 이 자리는 결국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 이 삶의 자리에서 결국에는 인애와 진리가 만나는 것이죠. 그것이 삶의 자리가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죠. 이 삶의 자리, 우리의 삶의 자리를 하나님 나라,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 이 하나님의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 그래서 하나님의 이런 어떤 정의, 하나님의 정의라고 번역된 적이 있는데 하나님의 바른 관계, 그 속에서 오는 평화. 네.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온전한 그 관계 속에서 이 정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정의와 공의 두 기둥이잖아요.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정의와 평화가 서로 입맞추며 하나님과의 그 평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그 평화가 입맞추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인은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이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대로 사는 백성들이 이 땅에 가득함으로 인해서 아름답게 꾸며지는, 만들어지는 그런 나라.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에 그 산물을 내리로다. 의가 주의 앞에 가며, 의가 주의 앞에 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상상, 이 표현이 너무 시적으로 잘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주시고 주시고 싶은 우리의 삶, 그 가운데 우리 속에서 하나님 앞에 귀한 산물을 내는 이런 삶의 모습들. 주님의 의가 주의 앞에 우리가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는, 우리가 그 길을 주님께서 가셨고 우리는 그 길을, 주님의 길을 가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외에는 우리에게 다른 길은 없다. 주님의 길이 그거잖아요. 고난이 십자가가 와도 결국 자신의 영을 주님께 맡기는 것처럼, 그래야 우리가 그 주님의 길, 십자가의 길에서 다시 살리시는 부활이 있었던 것이죠. 오늘 십자가 같은 이 고난의 길을 가더라도 그 길에서 유일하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부활, 주님께 맡기는 것, 이것이죠. 이 시간에 함께 다시 주님을 찾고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을 구하는 이 아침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여전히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간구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께 구합니다. 오늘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는 주님, 이 시간 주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으로 우리를 덮어주시고 우리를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님 그 사랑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삶의 자리가 하나님 그렇게 만만치 않고 녹록치 않은데 하나님 이런 가운데서 우리가 우리의 열심히 우리의 신앙이 되지 않게 하시고 열심히 하다 보면 되겠지가 아니라 오늘 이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사랑하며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경외하며 주님을 우리가 찬양하며 예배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드리는 주님 앞에 드리는 이 예배를 받으사 오늘도 주님 앞에 경건한 자로 경외하는 자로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사랑으로 온전히 우리가 기뻐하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